연골에서 빠져나간 콘드로이친. 콘드로이친을 채우자 좋은 것으로. 백 퍼센트 미국산 상어 연골 콘드로이친. 여기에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엠에스엠까지. 식약처 인정 건강기능식품 김오곤 관절보 엠에스엠까지 함께 드실 수 있는 기회. 김오곤 이팔 청춘 콘드로이친.
이팔 청춘 콘드로이친 정성을 다해 만들었습니다.
나이 들어도 팔팔하게 이팔 청춘 부럽지 않는 건강과 활력. 엠에스엠과 콘드로이친을 동시에. 김오곤 이팔 청춘 콘드로이친.
그냥 콘드로이친이 아니라 상어연골 콘드로이친으로 채웠습니다.
콘드로이친이란 우리 몸에 충격을 흡수하는 연골의 구성 성분. 나이 들수록 몸에서 점점 빠져나가니까 채우십시오. 백 퍼센트 미국산 상어 연골 콘드로이친. 여기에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엠에스엠까지. 김오곤 이팔 청춘 콘드로이친. 이팔 청춘처럼 건강하게, 이팔 청춘처럼 쌩쌩하게, 이팔 청춘처럼 열정적으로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채우는 건강. 천 밀리그램 고용량으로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채우는 콘드로이친. 여기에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엠에스엠까지.
상어연골 분말, 초록입 홍합, 쇠무릎 우슬, 보스웰리아, 해조 칼슘까지 이 한 알에 모두 담았습니다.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나이 들어서도 이팔 청춘처럼 건강하게 생활하고 싶은 분들, 콘드로이친을 아직 챙겨 드시지 못하신 분들, 연골 건강이 신경 쓰이는 분들까지 김오곤 이팔 청춘 콘드로이친 초파격 특가 천 밀리그램 총 육 개월분 여섯 통, 상상 못할 파격가 오만 구천 원, 한 달 만 구천육백육십육 원에 아낌없이 드립니다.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총 일 년분 구매 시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김오곤 관절보 엠에스엠 육십 정 한 통 더 십일만 팔천 원에서 무려 이만 원 더 할인 구만 팔천 원. 그것도 부담없는 카드 무이자로 드립니다. 끝이 아닙니다. 무려 한 달, 한 달 직접 체험 기회. 한 달 내내 먼저 드셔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전화만 주십시오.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지금 전화주세요. 첫째, 부족한 콘드로이친 채우십시오. 우리 몸의 충격을 흡수하는 연골의 주요 성분 콘드로이친. 나이 들수록 빠져나가는 콘드로이친 채우십시오. 매일매일. 여기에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엠에스엠까지.
식약처 인정 건강기능식품 김오곤 관절보 엠에스엠까지 함께 드실 수 있는 기회. 둘째, 그냥 콘드로이친이 아니라 상어 연골 콘드로이친. 그것도 백 퍼센트 미국산 콘드로이친을 듬뿍 천 밀리그램 고용량으로 고함량으로 하루 한 알 간편하게 김오곤 이팔 청춘 콘드로이친 초파격 특가 천 밀리그램 총 육 개월분 여섯 통, 상상 못할 파격가 오만 구천 원, 한 달 만 구천육백육십육 원에 아낌없이 드립니다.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총 일 년분 구매 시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김오곤 관절보 엠에스엠 육십 정 한 통 더 십일만 팔천 원에서 무려 이만 원 더 할인 구만 팔천 원. 그것도 부담없는 카드 무이자로 드립니다. 끝이 아닙니다. 한 달 내내 먼저 드셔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전화만 주십시오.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지금 전화주세요.